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에이럭스입니다. 에이럭스 주님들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자, 12월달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럭스 주가의 흐름이요. 지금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반등하면서 올라갔는데 V자 반등이었죠. 조정 거치고 나자마자 바로 다시 한번 오름세와 조정, 재차 다시 크게 상승하면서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죠. 그러면서 오늘 드디어 고점도 찍었습니다. 최고가 찍었거든요. 13,600원 찍고 난 이후에 전일 대비 6.25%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시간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13,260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죠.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 않거든요. 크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요. 지금 그의 K증시 국내 주식시장에서 이 드론주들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뉴욕 그리고 뉴저지, 미국의 동부 지역에 정체불명의 이 드론 목격이 지속이 되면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뉴욕 증시에서 미국 드론 제조 업체죠. 이 레드캣 주가가 이날 오전 장중에 무려 10.74달러까지도 올라서 전 거래일 대비 30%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다시 한번 에이럭스는요, 자, 13,000대를 유지하면서 마무리됐는데요. 자, 에이럭스가 사실 소형 드론 전문 기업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상한가도 기록했었고 오늘도 고점을 찍었단 말이죠. 바로 드론 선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제 북미 드론 시장 진출 현지 합작법인 설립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 전장에서 이 드론의 역할이 점차 부각되면서 주요 군사 강국들과 자, 군사 지금 조직들, 자, 아무래도 소형 드론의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한 좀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죠. 자, 그래서 이미 앞서서 정부 차원에서는 보안 협의회를 통해서 조달 체계 개선 등의 논의를 통해서 국가 보안 시설 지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미래 드론 로봇 인재들이 단단한 글로벌 팬덤이 에이럭스의 해외 비즈니스 확대와 맞물리면서 충분히 성공적인 시너지 또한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다? 이제 앞으로 북미 시장을 겨냥한 라인업 본격적인 확대의 기대감과 함께 북미의 현지 공급 업체인 이 로보링크를 통해서 드론 수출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겠죠.
만약 지금까지 나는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 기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수가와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짚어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특히 좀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자리에서부터 충분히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느리신 분들은요. 자, 에이럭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번호로요. 정보 무료입니다. 문자로 A라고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시고 나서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대응 방법과 함께 제가 알려드린 대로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에이럭스 정보 무료 010-4984-1710 번호로 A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에이럭스가 주가가 왜 크게 지금 올라갔느냐? 미국의 동부 지역의 정체불명의 드론 때문에 지금 드론 제조업체가 다 일제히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북미 드론 시장 진출을 위한 또 현지 합작법인 설립 소식도 함께 전해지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특히 에이럭스가 직접적으로 개발한 FC Flight Control은요, 비행 중 자세라든지 배터리 상태, 이 모터 등을 제어해서 안정적인 비행과 다양한 움직임 구현을 통해서 드론의 뇌 역할, 브레인 역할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타 글로벌 드론 기업의 제품 대비 무게가 너무 가볍기 때문에 90%가량 활용도가 그만큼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드론 로봇 전문 기업 에이럭스가 북미 시장 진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드론 사업을 처음 기획했을 때부터 이미 북미 시장을 핵심 공략 지역 중 하나 빠르게 지정했고요. 선점한 결과 시장 진출 2년 만에 기대 이상의 긍정적인 성과가 나와주고 있는 거죠. 특히 최근에는 북미의 경우 지난해 4분기부터 현지 공급 업체인 로보링크를 통해서 수출도 하고 있고요. 현재 조인트 벤처 설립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 자, 이슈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막연한 정보가 아니에요. 예측 가능한 게 아니라 불확실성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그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차트상 지금의 주가가 여러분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잠시 조정 나올 수 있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어차피 갈 종목은 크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추세를 잡고 올라가느냐 마느냐, 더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성장 동력이 남아있지 않느냐 남아있느냐, 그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럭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정보 무료 문자로 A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보 받고 난 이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고 물어볼 게 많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열려 있으니까요. 오전 오후 상관없이 저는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된 대로 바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에이럭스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에이럭스의 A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물론 여러분 힘든 상황이지만 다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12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하게 정말 로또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꼭 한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2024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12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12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AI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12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AI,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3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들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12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AI, 그렇죠? 바이오, 대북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12월 달 춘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010-4984-1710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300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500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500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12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010-4984 자, 1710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